그림이다, 그림. 예쁘다, 근데 진짜.
18분, 18분.
야, 이거다, 이거다.
너무 재밌다, 나는.
아, 재밌다. 내가 재밌다. 닭갈비. 대박. 난 맛과 멋을 드립니다. 1+1이야.
어디, 어디, 어디?
맛과 멋. 강 너무 예뻐.
view 너무 좋아요.
여기 너무 좋다. 입장. 와, 미쳤다. 너 어쩜 그렇게 예쁠까?
여기 뷰맛집에다가 닭갈비 맛집이잖아? 소문내야 돼.
오신다, 오신다.
우선 먹어볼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러면 그냥 닭갈비 3개, 만둣국 하나랑 네네.
3인분에 막국수 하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음식이랑 너무 같이.
이렇게 구워주세요.
네.
아니, 나 그때
일단 먹자, 얘들아. 근데 미쳤어. 여기다.
막국수 나왔다. 마침.
이게 최대야.
왜 드라이브 중?
근데 거기 사람 많을 것 같아. 근데 밥집보다 거기가 더 사람 많을 것 같아.
맞아.
맞아. 잘할 자신이 있는데. 정생기 또 보는 거. 나
놀아 즐겨.
갈 때, 와, 진짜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다.
우리 세상이야.
찍어주세요.
야, 우리 여기 한번 찍으면 안 돼? 반찬 딱 있고. 우와, 진짜 예뻐.
오, 야, 이거 연예인
먼지털이.
종민아.
먼지털이. 청소기. 청소기.
2시입니다. 삐, 삐, 삐.
리얼 초코는 없냐?
리얼 초코? 리얼 딸기는 아까 있던데? 그거 추임새야? 뽕빨 스파리.
야, 맛있어?
맛있어?
뭐야? 뭔데? 야, 너만 먹어.
나눠 먹어. 이거 봐, 이거 봐.
딱 저 튕겼다.
오.